윤지야, 우리 윤지 뭐 해요? 물 마셔요? 빨대컵으로 쪽쪽 물 마셔요? 헉, 물 마셔요, 우리 윤지? 아, 아이고, 시원해. 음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뒤로 더 바짝 앉아야겠네. 윤지야, 엄마 머리 끈 주세요, 끈. 머리 묶는 거. 어딨어, 끈? 헉! 맞았어요! 엄마 머리 이렇게 반으로 묶으려고. 어? 검정색 머리끈? 응? 엄마 줘. 엄마 거. 엄마 머리 묶어볼래. 시원하게. 예뻐 예뻐 하고 싶어. 윤지 하고 싶어요? 윤지는 그거 너무 크지? 아이고, 거기 빠졌네, 끈이. 끈 주워봐, 윤지야. 밑에 쏙 빠졌네. 어, 끈. 어떻게 뺄 거예요? 엄마 끈 좀 주세요. 거기 사이에 쏙 빠졌어. 어떻게 빼지? 음, 안 돼. 근데 저기 끈 저기 있네. 검정색 끈. 엄마 거. 엄마 거 좀 주세요. 응, 저기. 엄마 손 보여요? 저기. 엄마 손끝 보세요. 저기. 여기 사이에 쏙 빠졌네. 엄마 머리끈. 어, 그렇게 하면 보이지? <gasps> 그렇지. 엄마 끈 보인다. 그렇지. 옳지. 잘한다. 자, 엄마 주세요. 엄마 머리끈 주세요. <gasps> 고맙습니다. 이제 엄마 머리 묶을게요. <gasps> 예쁘다. 짠! 응? 침 다 흘렸어. 또 앉아봐, 이제. 어쩌자자. 자, 자, 요번에는 윤지. 윤지야, 물. 맛있는 물. 아, 목말라. 물 먹을까, 물? 물 어딨어? 물. 어, 여기 책이 있고, 물이 있고. 어, 윤지 책을 잡았어. 응? 과일책을 잡았네. 과일책을 보고 싶어? 음, 우와, 펼쳤네, 윤지가 책을 혼자. 옳지. 우와, 멜론이 나왔어? 윤지야, 엄마가 윤지 임신했을 때 멜론 엄청 좋아했는데. 멜론 진짜 달콤하잖아, 그지? 윤지야, 근데 엄마 지금 멜론보다 물을 먹고 싶어, 물. 물 어딨어요, 물? 물. 엄마가 물을 먹고 싶어.
윤지야, 물. 어이구, 어이구. 괜찮아. 물. 어, 물. 엄마 주세요. 윤지 먹고. 옳지. 어이구, 시원해. 어이구, 쪽쪽. 어, 잘한다. 흘렸지만 괜찮아. 그 윤지, 책 볼까? 책. 책 어딨어? 윤지, 책 어딨어요? 책. 응? 오! 책을 찾았어요. 윤지가 좋아하는 책. 윤지가 잘 먹는 과일 책. 그치? 색깔이 예쁘고 선명한 과일책. 윤지는 무슨 과일 잘 먹어요? 우리 윤지 제일 마지막에 먹은 과일이 뭐지? 블루베리 먹었었지? 음. 사과? 윤지야, 우리 이거 사과도 갈아 먹었었지? 근데 갈아서 빨리 안 먹으면 색이 변해서 안 좋대. 엄마도 모르는 사실을 우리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어. 헉, 이거는 배. 달콤달콤 배. 오, 속에 씨가 있어요. 어, 윤지. 윤지 좋아하는 바나나. 바나나도 잘 먹지? 바나나. 노란색 길다란 바나나. 근데 속에는 하얗다? 바나나 우유는 하얗다, 알고 보면. 우와, 딸기도 있고. 이게 책이에요. 책. 음, 책. 어, 책이에요. 윤지 거. 책. 어, 아이고, 물 떨어졌네. 헉, 파인애플. 수박. 속이 빨갛다. 윤지야, 뚱뚱한 수박, 날씬한 바나나. 엄마가 책 읽어줬지? 응? 어, 윤지도, 윤지 노래 따라하는 거예요? 뚱뚱한 수박, 날씬한 바나나. 뚱뚱한 수박, 날씬한 바나나. 그치? 우리 이제 바나, 아, 이제 수박 계절이 올 거야. 여름 되면 시원한 수박, 빨간 수박 먹을 거야. 아, 맛있겠다. 음, 오빠. 응, 오빠? 오빠? 아유, 우리 윤지 잘했어요. 윤지, 마지막. 박수. <laughs> 박수. 감사합니다. 최고. <laughs>